대한민국이 불행한 이유, 마이모니데스에 관하여. 이탈리아의 철학자 프랑크 베라르디는 죽음의 스펙타클에서 한국 사회의 특징을 네 가지로 축약했습니다. 하나, 끝없는 경쟁. 둘, 극단적 개인주의. 셋, 일상의 사막화. 넷, 생활리듬의 초가속화. 기계화된 인간처럼 우리는 불행한 사회에 살고 있죠. 아이들을 가르칠 때 양분된 입장을 취하는 이유입니다. 경쟁에서 승리하라 혹은 경쟁은 나쁜 것이다. 전자는 전장의 승자가 되라는 명령이고 후자는 휴전지대로 도주하라는 덕담입니다. 둘 다 현실을 준거로 진단한 주장은 아니죠. 경쟁해도 불행하고 경쟁하지 않아도 만족할 수 없는 이 이율배반의 지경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어떤 개념이 내면화의 단계를 거치는 최초의 공간을 생활세계라 부릅니다. 일상이 탄생되는 지점이죠. 거실이 그 대표적 공간이었습니다. 생활세계 속에서 한 존재가 이정표로 둘 개념이 출현하는데 그 계기는 12세기에 발명된 벽난로였죠. 벽난로가 탄생하면서 실내 생활이 많아져 내면의 대화가 깊이 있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 벽난로로 인해 가부장제 사회가 구축되었죠. 가정의 최고주주가 아버지였으니까요. 이때부터 거처가 아니라 집이라는 개념이 창조됩니다. 이로부터 행복한 가족의 꿈이 만들어지고 가훈이 생기고 생활세계의 다양성은 경쟁을 진척했죠. 근 천년을 이어온 가부장 질서의 기원입니다. 좋은 이야기는 좋은 가정을 만들었고 그 이야기는 모험심과 탐험심을 부추겨 인간은 세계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했죠. 12세기 중세의 어둠은 이렇게 극복되고 있었습니다. 현대엔 벽난로의 자리에 TV가 들어섭니다. 1960년대 대중화되었죠. 리모컨은 새로운 가부장 세계를 주저했고 아이디는 뉴스를 받고 세상을 강제로 익혔습니다. 21세기 IT 세계로 진입하면서 리모컨은 없어졌고 가부장적 질서는 붕괴되기 시작했죠. 개인주의는 심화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긴 뒤 천년을 지켜왔던 생활 세계는 변화된 것이죠. 이제 우리는 거실로부터 앞날의 용례를 학습하지 않습니다. 경쟁이란 개념 또한 스스로가 익혀야 할 과제가 되었죠. 이 변화는 감성까지 바꿔 놓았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유년 시절 누구나 구슬치기나 딱지치기 같은 놀이의 경험이 있을 터입니다. 놀이의 경쟁에서 졌다고 해서 도덕적으로 비난하진 않았죠. 놀이는 지배가 아닙니다. 승자와 패자는 임시적 역할일 뿐이죠. 정당한 경쟁은 타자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경쟁할 대상이 소멸하면 경쟁의 맛 자체가 소구되니까요. IT 기술 발전 시대 이후 우리는 이 무용한 경쟁에 대한 감성을 잃고 있습니다. 벽난로의 전설적 이야기도 텔레비전 뉴스를 통한 민주화의 열망도 죄다 실질적인 이득과 무관한 무용한 것이었기에 정당한 경쟁의 맛을 느낄 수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유용한 것들만이 이야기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존재가 무용한데 존재를 둘러싼 진료들은 죄다 유용하다면 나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구축되는 셈이죠. 그렇다고 경쟁을 피해 휴전지대로 진입할 것인가? 12세기 말 상승하는 중세, 한 유대인 철학자를 통해 부당한 경쟁 세계 속에서도 회피 없이 살아갈 방도를 돋봐봅니다.
아나톨 프랑스의 에세이 에피쿠로스의 정원에 박혀있는 무지의 효용이란 글로부터 생각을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무지가 행복의 조건이라고는 말하지 않겠다. 분명 생존의 필요 조건임에는 틀림없다. 만약 온갖 것을 다 안다면 우리는 단 한 시간도 삶을 지탱하지 못할 것이다. 삶을 흐뭇한 것으로, 그렇지 않으면 적어도 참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감정은 거짓에서 태어나 환상으로 자라난 것이다. 오직 생존의 조건을 보수하기 위해 11에서 12세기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갈구했습니다. 자발적으로 무지했던 것이죠. 맹목적으로 달리고 있는 반반도의 우리와 많이 닮았습니다. 9에서 10세기 200여 년 동안 유대사회는 비잔티움의 바퀴로 심각한 위기를 겪었죠. 강대국에 끼어 생존이 기가 되어야 하는 우리의 형편과 유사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런 와중에 반대급부로 가톨릭에 대한 배교행위도 유행했다는 사실이죠. 수만 명의 유럽 지역 그리스도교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해 북아프리카와 동방의 이슬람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특히 유럽 상류층의 유대교는 매력을 행사했는데 억압을 기회로 삼는 이 반전은 유대인들의 실력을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 수 없죠. K문화의 세계적 유행 또한 이와 비슷한 결은 아닐까요? 홍길동과 같은 정당한 해적을 응원하는 사람들은 분명 있습니다. 그 해적에 가까운 철학자가 훗날 스피노자 철학의 모태가 되는 마이모니데스였죠. 그는 오늘날 에스파냐의 코르도바 지방에서 태어났고 모로코와 이집트에서 물리학자이자 철학자 랍비로서 일했습니다. 마이모니데스는 1204년 12월 이집트에서 타계했는데 그의 유해는 유대인들의 성토인 갈릴리 지방으로 이전되죠. 유대인 메시아로 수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왜인가? 그는 실천하는 철학자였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목숨 걸고 지키려는 닫힌 세계의 지식인을 그는 근본적으로 경계했죠. 진짜 지식이라면 학문의 담벼락에 갇혀 살지 않는 법이고 민중의 생활에 익숙한 현실로부터 철학을 수립해야 합니다. 14권으로 이루어진 마이모니데스의 저작 미슈나 토라는 아직까지도 탈무드 법을 편찬할 때 중대한 규범적 권위를 지녔죠. 이 책의 특이점은 복잡하고 난해한 법 해석을 거의 근거나 인용 없이 기술했다는 점입니다. 법만 공부하다 평생을 탕진하지 말고 진리에 이르는 철학적 사과를 급히 시행하라는 권고죠. 유용한 일에 존재 시간을 버리기보다 직접 철학으로 존재의 깊이를 수색해 존재가 지닌 그 무용함의 감수성을 자발적으로 복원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식인의 면모는 이븐 시나와 아베로에스에게도 엿보이죠. 마이모니데스에게 이성과 신앙은 민중의 시급한 현안을 해결하는 율법의 이해였습니다. 가치와 사실은 분리 불가하다는 관점이기도 하죠. 중립적 철학은 허구라는 뜻입니다. 마이모니데스가 사실의 밑단인 의학과 가치의 최고봉인 법학을 동시에 다뤘던 이유죠. 그는 유대인 공동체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기도 합니다. 부당한 경쟁에 맞설 구체적 언어를 전수하기 위해서죠. 당시 세계 최고의 이슬람 지도자 살라딘의 아들인 알파딜의 주치의로 활약하기도 합니다. 심리치료와 명상치료까지 병행한 그의 의술은 오늘날까지 유대인들이 세계 최고의 건강을 유지하는 비법으로 전수되고 있죠. 영화 킹덤 오브 헤븐에서 문둥병에 걸린 보두앵 4세에게 살라딘이 한 말은 영화적 상상력만은 아니죠. 내 주치의를 보내주리다.
마이모니데스는 방황하는 자들을 위한 안내서에서 철학적 훈련을 받았거나 법적 판단을 필요로 하는 이른바 지식인 계층을 염두에 두고 충고합니다. 실력으로 정당한 경쟁을 성취할 수 없는 타락한 사회라도 지식을 연마한 사람이라면 일관성을 유지해 인류의 진보를 확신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였죠. 세계의 질서에 반지 빠르게 적응하기 싫어 비주류를 오래 살다 보면 이런 잔인한 느낌이 드는 이들을 위한 글입니다. 내가 틀린 것인가? 마이모니데스는 확언컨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맞고 틀리고의 문제는 세계를 지배하는 논리가 결정할 수 없죠. 신성을 부정할 수 없는 유대인 공동체 속에서도 그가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이용해 존재의 결정권을 스스로에게 두는 진보적 담론을 형성시킨 이유입니다. 예컨대 유대교 전통에서 세계는 무에서 창조되었죠. 이때 창조의 원인은 신의 의지이기에 순종이 최고의 선행이 됩니다. 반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서는 첫 번째 원인으로서의 신은 없던 것을 창조하려는 의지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 신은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즉 신은 결핍될 수 없는 탓에 무에서 유를 창안하지 않습니다. 신이 세상을 창조할 의지를 가졌다는 말 자체가 신의 완전성을 훼손하는 주장인 것이죠. 마이모니데스는 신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인간이 창조할 세계에 대한 긍지의 여분을 만든 것입니다. 요컨대 인간의 말로는 신을 감당할 수 없죠. 무슨 뜻인가? 인간은 신의 뜻까지 닿기 위해 무궁히 애써야 하지만 인간이 말로 신을 읽었다고 장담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신을 온전히 표현한 언어는 인간에게 주어져 있지 못하기에 옳고 그름의 최종 결과는 존재할 수 없죠. 따라서 완전히 다가설 수 없으니 성공하지 못했다 해서 좌절할 이유 또한 없습니다. 놀이에 목표가 없듯 결과를 상정하지 않는 무지배의 경쟁은 유용한 대가를 소원하지 않죠. 대한민국이 불행한 이유로 귀환해 지금까지 논리를 압축해봅니다. 끝없는 경쟁으로 일상이 사막화되고 극단적 개인주의로 생활 리듬이 초가속화되는 원인에는 지배를 위한 경쟁만을 추구하는 붕괴된 우리의 생활세계가 있습니다. 부당한 승자 도식의 논리가 합법적 권리로 추앙받고 있죠. 우리는 패자를 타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루저라 칭할 뿐이죠. 이런 세계에서 무용함에 대한 감수성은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득이 되지 않으면 취하지 않고 유용하지 못하면 의욕하지 않는 것이 상식이 되었죠. 그러나 존재의 의미와 놀이의 목적이 그렇듯 최종 결과는 손에 잡히는 보상이 아닙니다. 좌절할 이유 또한 없죠. 유용성을 향한 저 지독한 경쟁의 결말은 창백한 승자의 고독 그 이상이 될 수 없으니까요. 공동을 만들어내는 무용함이 학습될 오랜 전통인 거실 문화와 더 오랜 전통인 놀이 문화가 복원돼야 합니다. 존재는 다만 생존을 위한 알리바이가 아니죠. 우리는 인간이고 인간은 현실적 달성 없이도 지치지 않고 더 온전한 것을 향해 진전하며 이 세계에 기여해왔습니다. 경쟁을 회피하는 비겁함도 아니고 지배를 위한 경쟁도 아닌 결과 없는 저 무용한 경쟁의 장에서 건승의 미래가 확보되길 빌며 안녕.
Paper Renaissance.